자, 두 번째 학, 학습지 기업의 역할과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단원은 어, 내용이 좀 더 더 간단하기 때문에 선생님이랑 같이 다시 한번 리뷰하는 마음으로 교과서 공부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활동지 어, 다운받으셔서 각자 필기할 준비하시고요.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좀, 어, 좀 전에 경제활동이라는 것은 자, 재화와 서비스를 하는 모든 재화 서비스를 생산하거나 분배하거나 소비하는 모든 활동을 경제활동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경제활동을 실질적으로 참여하는 개인 또는 집단이 있겠죠. 그것을 경제주체라고 합니다. 자, 경제주체 중에는 가계, 기업, 정부 이렇게 세 개의 경제주체가 있습니다. 자, 가계, 기업, 정부. 자, 오늘 이 시간에 알아볼 것은 생산의 주체인 기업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그 전에 경제 주체의 다른 세 가지 내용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계는 재화와 서비스의 수요자입니다. 수요자. 그래서 가계 소득을 바탕으로 소비 활동을 하는 주체입니다. 그래서 가계는 소비 활동의 주체를 가계라고 합니다. 가계는 기업의 생산 요소를 제공하게 되는데요. 가계가 기업에 제공하는 생산 요소는 자, 여기 선생님이 표로 그림으로 여러분들 교과서에서도 나와 있는데 노동, 토지, 자본 이것을 생산 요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생산 요소를 기업에 제공합니다. 자, 그러면 기업은 그 대가로 임금과 지대와 이자를 가계에 제공을 합니다. 자, 그래서 기업은 자, 여기 한번 좀 약간 옆으로 볼게요. 기업, 가, 기업은 가계로부터 제공받은 생산 요소를 이용하여 재화 서, 서비스를 생산합니다. 어, 여기 오타 났네요. 이거는 소비가 아니고 생산함으로 수정해 주세요. 소비함이 아닙니다. 소비하는 것은 가계고요. 기업은 생산의 주체입니다. 꼭 지워주세요. 생산함으로. 자, 정부는 가계와 기업으로부터 받은 세금을 가지고 국방, 치안, 도로, 교육 등을 생산하고요. 기업이 생산한 재화 서비스를 소비하기도 합니다. 자, 각각의 경제 주체들의 역할이 다르죠. 이 경제 주체들이 경제 활동을 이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옆에 있는 그림표를 잘 보시면요. 자, 가계는 노동, 토지, 자본을 기업에 제공을 하고 그 대가로 임금지대 이자를 받고, 또 기업은 가계의 재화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그 대가로 상품을 산 대금을 받죠. 그럼 그걸 가지고 또다시 생산을 하겠죠, 기업은. 그리고 세금도 냅니다. 가계도 정부에 세금을 내고, 그럼 정부는 공공재를, 공공재가 이런 거죠. 국방, 뭐 치안, 도로 이런 것들, 이러면서 이제 그런 공공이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제 활동이 이런 경제 주체들의 활동으로 이루어지고 있죠. 가계의 목적은 만족의 극대화를 추구하고 있고요. 기업은 이윤의 극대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사회적 후생의 극대화를 추구하고 있는데요. 사회적 후생의 극대화라는 것은 생산자는 최적의 생산을 할 수 있도록, 소비자는 최적의 소비 상태를 어, 이룰 수 있도록 제공해주는 환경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시간에 특별히 기업의 역할에 대해서, 주체자인 기업의 역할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자, 기업은요, 일단 생산 활동에 참여해서요. 기업의 가장 목적은 이윤을 극대화하는 경제 주체입니다. 자, 가계와 일자리에 소득을 제공하고요. 세금을 납부하면서 국가 재정 활동에 기여합니다. 또 주주에게 이윤을 배당합니다. 요즘에 주식 시장이 되게 핫하다라고 하는 뉴스가 많이 나오는데요. 주식이라는 것은 그 회사의 여러 가지 회사채에 대한 주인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주식을 산다는 거는 그 회사의 지분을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그 지분을 갖는 주주에게 이윤을 나누어 주는 거죠. 그 이윤은 기업이 얻은 소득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기업은요, 요거 중요한 개념인데요. 자, 사회에 대한 사회적 책임을 갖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기업이 하는 역할 중에서 재화 서비스를 생산해서 이윤을 얻기도 하지만 소비자들에게 원하는 물건을 좀 더 싸게 공급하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하고요. 또 사회 구성원으로서 여러 가지 기술 개발, 고용을 증가시키고 경제 성장 등 이런 많은 영향을 미치는 기관이기, 주체이기 때문에 특히나 사회적인 책임의 역할을 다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사회적 책임이라는 게 무엇이냐? 자, 기업이 법령과 윤리를 준수하고 사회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다하는 것인데요. 뭐 당연히 소비자에게는 품질이 좋은 상품을 생산을 해내고요. 또 근로자에게는 쾌적한 근로환경을 제공하고요. 성과를 공정하게 배분을 해야 하고요. 또 주주, 아까 얘기했죠? 이윤을 극대화해서 주주에게 배당금을 제공해야 하고요. 경영 참여를 인정해야 합니다. 지역사회에는 장학사업이라든지 사회복지사업을 통해서, 어, 여기도 오타났네요. 문화사업입니다. 문화사업 등으로 이윤을 사회에 환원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기업은 사회적 책임을 갖는다. 꼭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사회적 책임을 갖는 방법으로 투명한 기업 경영을 운영을 해야 되는데요. 특히 법에 근거한 경제 활동을 해야 합니다. 또 환경보호라든지 장애인 여성 고용 확대, 이런 여러 가지 사회적 약자를 위한 배려를 해야 합니다. 자, 그럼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그 다음은 기업가에게 필요한 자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업을 운영을 하는 기업가는요, 올바른 기업가 정신을 갖추어야지, 갖추어야지 올바른 그 기업의 어떤 이윤을 창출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불확실한 상황이지만 위험을 무릅쓰고 이윤을 창출하려는 기업가의 의지를 우리가 기업가 정신이라고 합니다. 도전을 통해서 이윤을 창출하고 기업과 경제를 성장시키는 그런 필요가 있는 거죠. 기업가 정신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래서 기업가는요, 음, 혁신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여기 기업가 정신의 핵심인데요. 혁신이라는 것은 위험을 무릅쓰고 새로운 것을 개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업이 신상품을 개발하는데 이미 잘 팔리고 있는 제품, 제품을 생산하는 것을 어, 그 생산량만 막 늘리도록 하는 것은 혁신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 중에서 십, 삼십, 십오의 원칙으로 기업 혁신의 대표적 사례가 있는데요.
어, 그 원칙을 잠깐 살펴보면 최근 일 년 이내에 개발된 신제품의 매출이 전체 매출의 신제품이죠. 신제품의 매출이 십 퍼센트가 돼야 되고 사 년 이내에 출시한 것들이 삼십 퍼센트, 그리고 끊임없이, 음, 그 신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직원들이 관심 있는 분의 근무 시간을 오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를 쓸 수 있도록, 그러니까 신제품을 개발하는 여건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혁신이라는 것은 거기에 머무르지 않고 혁신, 그죠? 새로운 신제품을 개발하면서, 그죠? 개발하면서 새로운 방법이나 기술을 통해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새로운 경영 조직을 만들고 이러면서, 어, 기업가 정신을 가지고 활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찾을 수 있는 기업 혁신 사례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땡땡 회사는 참치 통조림이 일 인당 국민소득 이백, 이천 달러가 넘는 국가에서 주로 팔린다는 것을 파악하고 우리나라 일 인당 국민소득이 천팔백 달러였던 천구백팔십이 년에 참치 통조림을 만들기 시작하였습니다. 당시 참, 참치 통조림은 고급 식품으로 급부상하면서 연간 이억 개 이상 팔리는 인기 상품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 혁신 사례를 보면은요, 김치 냉장고라든지 제습제, 또 뭐 요즘에 인공지능 세탁기, 냉장고, 너무나 많은 신제품들의 새로운 혁신들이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거죠. 혁신을. 그래서 기업의 역할은요, 위험을 감수하고 변화를 모색하면서 혁신을 시도하면서 소비자가 우수한 제품을 싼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고 경제 성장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기업가 정신에 대한 피터 드러커의 내용을 살펴보면은요, 어, 굉장히 유명한 경영학자인데요. 그의 저서 기업가 정신에서 기업은 변화를 탐구하고 변화에 대응하면서 변화를 기회로 이용하는 사람이라고 정의하였습니다. 그래서 미래 사회는 여기 보면 나오죠. 여러 가지 혁신, 변화를 기회로 이용하여 어, 도전적이고 창의적인 기업가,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기업가가 이끄는 사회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또 슘페터라고 하는 미국의 경제학자는요, 미래는 불확실하지만 그것에 대해서 모색하는 게 기업가의 주요 업무이다. 임무이다. 그래서 새로운 생산기술과 창조적 파괴를 통해서 새로운 시장에 뛰어들고 새로운 신제품을 개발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선생님이 최근에 몇 년 전부터 굉장히 어, 눈여겨보고 좋아하는 또는 멘토 삼고 싶은 기업가 중에 테슬라를 지금 만들고 있는 분이시죠. 여러분들도 다 알 텐데, 어, 테슬라는 전기차죠.
그래서 앨런 머스크라고 하시는 분인데요. 음, 그 당시에 그 전기차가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은 다 미쳤다. 어? 팔리지 않는 차를 판, 산, 만들었다. 어, 또 약간 음, 굉장히 욕을 많이 먹으면서 사실 전기차를 만들었는데 이분은 굉장히 혁신적인 생각을 하신 거죠. 그래서 사실 지금 이제 앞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는 전기차가 굉장히 많이 상용화될 것이다. 앞서간 거죠. 그리고 지금은 화성에 가려고 노력하고 있죠. 어떻게 보면 약간 어, 뭐지? 저런 사람이 있지? 이상하다. 막 이렇게 약간 어, 되게 어떻게 보면은 이 기업가 중에서 혁신적인 기업가 정신을 가진 사람들은 시대에서 봤을 때 앞서가기 때문에 욕도 먹고 아, 좀 정신적으로 뭐 온전치 않다 막 이런 얘기를 들을 때도 있죠. 하지만 그런 기업가 정신, 모험 정신을 통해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또 기업의 이윤을 추구하면서 위험을 감수하면서 창조적인, 독립적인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가 정신의 조건을 마지막으로 살펴보면은요, 위험을 감수하면서 안전한 것을 추구하면서 기업가 정신을 가질 수는 없죠. 우리가 프론티어 정신이라고 하는 것은 위험을 감수하면서 창조성, 독립성, 또 사회적인 책임과 또 그와 더불어서 부의 실현을 이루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이 단원은 그렇게 내용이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이 단원에서는 일단 기업은 사회적 책임을 갖는다는 것, 기업은 이윤을 극대화하는 경제 주체라는 것, 또 기업가 정신에서 우리가 혁신, 그다음에 기업가 정신의 조건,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하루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